국내 신학대학원의 지원자 수가 최근 몇 년간 계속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신학교육부는 지난 오 년간의 신대원 경쟁률을 조사한 결과 경쟁률이 점점 감소하는 추세라며 일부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은 이천십사 학년도 모집에서 정원을 채우느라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방에 위치한 몇몇 신학대학교는 모집 정원 미달 사태로 추가 모집에 나서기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매년 천 명 이상의 지원자가 몰려 높은 경쟁률을 보였던 장로회 신학대학교의 경우 이천십사 학년도에는 신대원 신학과 모집에 팔백이십구 명이 접수해 삼 점 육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고, 총신대학교 신학과의 경우 지난해에 비해 오십여 명 줄어든 백오십구 명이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신대원 입학 관계자들은 기독교의 대사회적 이미지 추락과 일부 목회자들의 비윤리적 행동 등이 신대원 지원 감소의 원인이라며 입학 정원이 줄어드는 것은 재정 악화로 이어진다고 우려의 뜻을 밝혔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신학교육부장 홍순화 목사는 지금 상황에서는 쉬쉬할 것이 아니라 현실을 인정해야 한다며 지혜를 모아 합리적인 해결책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기독